부포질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부포질을 안 해. 그래갖고 내가 막 이제 몸빵을 대신 해주면서 막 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올라와가지고 나는 이제 그 판에 3등하고 이제 걔네들을 그렇게 독려해가지고 이긴 거야, 간신히.
아, 대선이로 바꿔야 나.
답이 안 보여. 저격전 하는 애들 보면은 누가 나서줘야 돼.
음. 대선이로 부포셋을 나.
그러니까 이기는 무조건 이거는 별을 방어를 할 수, 그러니까 딱 판을 봐갖고 이 판을 이길 수 있다 그러면은 이기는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애들을 손동질을 해갖고 끌고 가야 돼.
어.
그러면 이겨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눈썰미가 있어야지 이제.
아, 근데 내가 대선이가 지금 부포셋이라,
그러니까 만약에 딱 봐갖고 이 판은 도저히 내가 뭐 손동질이나 애들 끌고 가도 안 되는 판이다.
음,
그런 판에 이제 별방어하는 모드로 바꿔야지.
음.
탱킹하면서 기대 PH 많이 먹고 딜 많이 넣고 그러면 이제 별 방어 하는 거야 그냥.
부포셋으로 가능할까, 그게?
부포셋 지금 저기 랭전에서 이 랭전 맵들이 대부분 섬들이 많아가지고 부포 세트로 같이 들어가야 돼.
어, 어, 음,
그리고 네가 혼자 들어가선 절대 안 돼. 야마토랑 같이 끌고 가. 야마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.
음.
야마토 너도 가자고 막 꼬셔갖고 같이 끌고 가야 돼. 안 그러면 너 혼자 들어가갖고 맞아 죽고 끝난다.
그러니까,
어. 그래서 야마토 보면은 야마토 좀 하는 사람들은 알아서 몸빵을 해주러 올라가. 그런 판들은 거의 웬만해서 다 이겨. 야마토가 몸을 사리면 안 돼. 그 제일 장갑 좋고 몸빵 좋은 걸로 몸빵 해주면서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이길 수 있는 판을 만들어야 돼. 그래야지 쭉쭉 올라가는 거야. 아, 초반에는 완전 혼돈 그 자체였다. 막 그 태풍 애들도 많고 그러니까 그때 좀 쉬었다가 하면 스트레스 덜 받았지. <laughs> 초반에 우리가 많이 달렸잖아.
음.
지금은 아주 쉬워. 지금 애들이 거의 다 올라가고 이제 프리미어 리그부터 그때부터 이제 진정한 이제 다시 또 그게 되는 거지.
대선이로 이제 해야겠구만, 그냥 대선이로.
구축으로 스트레스 받을 바에 아예 대선이로 해. 대선이로 하면 웬만해서 친구 안 먹을걸.
그니
뭐야, 뒤에서 누가 쏘냐 나를.
대공 지원이 필요하다.
헬레나가 많이 보이네, 요즘. 영구이장 줘서 그런가?
연막 생성기 작동. 연막 설정 완료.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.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.
알겠다. 그거 안 죽네, 씨.
어, 뭐야? 아이씨, 와가.
대공 지원이 필요하다.
대공 좋은 거 같냐? 저거 봐, 지금 방에. 인디펜던스 뭐 하는 거야?
뉴요크 거의 안 움직이네. 거의 안 움직이.
나가토 경험치 얼마나 벌었냐?
나가토? 4만?
빨리빨리 키워라. <laughs>
아씨.
네가 7T 8T 키워갖고 내가 오랜만에 7, 8T를 타잖아. 그 전에 맨날 10T만 탔잖아.
재밌지 않냐? 재밌지 않냐? 나 재밌던데.
재밌지.
어,
솔직히 얘기해서 5tier에서 7tier 구간이 제일 재밌어. 애들이 뭔가 10T빵 애들은 거의 다 저격질이잖아. 축축 쳐져. 아, 저거 씨.
알제리. 알제리 마무리해라.
잠깐만. 내가 또 올라가서 자리 잡아. 야, 너 또 무슨 깡이냐? 부지런히 들어온다, 알제리. 죽을라고. 들어가지고 자리 잡자.
연막 생성기 작동. 연막 설정 완료.
그래도 좀 있으면 죽어.
죽어라. 아, 알제리 안 죽네, 씨.
빨리 야마토를 해봐야
그러니까, 아, 진짜 야마토야. 한이 맺힌다, 야, 야마토. 괜히 대선 뽑아가.
대선장에
왔어요.
어이, 안녕. 아, 피곤해. 씨.
아, 안 되겠다. 여기 너무 많다.
야, 언제 6랭 올라갔어?
동기 혼자 열심히 한다니까.
해요. 이제
어, 그래요. 10랭도 금방 해.
안 했어요.
어, 그러니까 10랭 금방 갈 거야.
<laughs> 아까도 형님 올라갈 사람 올라가요.
어.
어, 나 뒤졌어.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아우, 졸고 피곤해 죽겠네.
뭐야, 안 내려와? 빨리 내려와.
어, 야, 퀸 나왔다.
나와라 알제리. 그래. 야, 그래도 쟤는 스팟 계속 해준다. 저런 애들은 칭찬받아도 마땅해 진짜. 계속 스팟 해주잖아 저. 폭격기로 가다가 딜도 안 넣고. 죽으라고.
죽어버려.
아이, 못 먹었어요. 먹었냐? <laughs>
아침부터 과기부 들어갔다가 분당 갔다가, 아, 그냥
손님이 없어. 그건 일이 안 돌아가는 거야.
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집으로 왔어. 아,
잘 해결하고 오셨어요?
어,
저쪽에서 또 터지냐고.
광주에서 400억 투자하기로 결정 났어.
너무 올라가지 말아라.
감히 너.
저기 헬레네하고 후타타가 보이는 거야. 거기 쏘지 마, 쏘지.
어, 들어와, 들어와서 쟤네 잡아. 다 피 없어.
알았어. 잠깐만. 핀 내가 녹여줄게. 핀이 아마 나를 쏘려고 뻥나고 났을 거야.
헬레나가 딱, 지금, 헬레나 지금
헬레나 기어 나온다.
죽어버려. 어, 안 죽었다. 마무리해라.
얘 나오면 내가 죽일게.
퀸을 내가 빨리 녹여줄게. 저거 그래도 아파. 친구랑 잘 가라. 해라는
죽어버려.
근데 뭐. 나는 잠깐, 잠깐. 나 본진 방어하고 가야겠다, 나는.
마무리하고 가.
다 죽었네. 방어하고.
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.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야, 뭐야, 이거 보너스네? 야, 나 같아도 보너스다. 아이씨, 또 졸로 손해를 하냐. 먹으려고 그랬더니.
뭐야, 뭐. 애들이 막 다 잡아버리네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본진으로 가야 되겠는데? 적본진에?
안, 야, 내려와, 그냥.
내려갈게. 적본진으로 가야 되겠다.
애들 다 밑에 있다.
페니크는 죽었다, 저 항모한테.
그러겠구만.
죽었네. 끓였네. 페니크는 죽고. 항모 새싹들이 항모 개편되면은 <laughs> 그때 재미나게 하려고 열심히 키우는구만.
오, 좆됐다. 씨.
나 올라가잖아, 지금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
갈아버려.
들어와.
갈아버려. 갈아. 뭐, 왜 안 갈어?
가고 있잖아, 지금.
해결했습니다.
얜 대공 사격 없어.
아, 그래?
그냥 갈아도 될 거야. 내가 이거 그거를 안 찍어서 그래.
대공.
대공 그게 찍혀 있으면은 뭐 여기 그런 거 많이 오 쉣.
들어가라.
야, 안산.
연막 생성기 작동.
야, 탄 그 정비되면 얘기해라.
연막 설정 완료.
내가 레이더 틀어줄게.
나 됐어.
됐어? 어, 나왔네. 나 알아서 나온다, 지가.
에이, 야, 섬 뒤로 숨어버렸다, 쟤. 네가 잡아야겠다. 섬 뒤로 숨어서 안 돼. 아, 뭐야. 과간통만 네 발이 났네, 씨.
어뢰 정면 출현. 전방 어뢰 접근.
들어와라,
아, 안 맞아.
가자.
가자.
아이, 됐어.
그렇지.
<laughs> 야, 류조 겁나 많이 도망갔다.
그니까. 아, 여기 항모 있어. 에이, 나한테 어뢰 쐈다. 에이, 젠장, 씨.
안산? 알았어, 내가 안산 따로 가줄게.
자살했네?
자살을 했다고?
어, 아니, 류조.
그러니까 류조가 자살을 했어?
어,
지한테 어뢰를 쏜 거야?
어.
<laughs>
이게 농락당하기 싫다는 거지.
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.
어, 나 쐈어.
있어봐, 내가 갈게.
어뢰는 다 피했는데,
다 잡아버려야지. 잘 됐네, 그러면. 안산이 어디 있을라나?
이쯤에 있는데, 이쯤?
아, 오케이.
밑으로 쭉 내려가, 그냥, 거기서.
쭉 내려갈 거야. 너 계속 스팟 중이냐? 탐지야?
어.
네 혹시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?
이게 밑에 있다고.
옆에나 어디?
아까 어뢰가 이쪽 방향에서 날라왔어, 이쪽 방향.
아, 그쪽 방향에서?
어.
나 탐지.
근데,
레이더 킨다. 레이더.
어. 오, 이 새끼 멀리 있다.
여기 있네. 무조건 잡아야 돼.
30초 기다려. <laughs> 야, 왜 나가버려?
나가야지.
아, 잡으려고?
잡아야지. 잡아야지 점수를 더 많이 먹는데.
어뢰 우현 접근.
빨리 가.
어뢰 우현 접근.
뭐하냐, 빨리 가라고. 그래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뢰, 안 돼. 안 돼. 아씨, 하나 맞았네, 씨.
아하. 저 한국 무슨 생각이지? 정찰을 하라 그래도 투기를 빼고 난리네. 지가 먹으려고. 와. <laughs> 안산 저기서 오들오들 떨고 있겠군.
왠지 도망갔을 것 같은데.
나와라. 어디냐?
아직 안 나온 것 같아. 안 걸리는 것이. 연막 안에서.
나도 지금 안 걸려있어. 이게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
연막 안에.
그러니까 나 지금 소나가 켜져 있는데 막 죽었다.
마무리. 아, 안 맞았어,
아,
내 거.
씨. <laughs>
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.
야, 그럼 먹어야지 참지.
너무 산탄이 컸어.